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jlpt를 빠르고 쉽게 이해시켜주는 여자 시원스쿨 대표 강사 나룸입니다. 일본어 능력시험 N one 청해 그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N one의 일 개월 완성 그리고 독해 강좌는 있는데 왜 청해 강좌는 없나요? 하시면서 청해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있던 분들 되게 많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나는 청해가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청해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청해 강좌를 들고 와봤습니다. 그럼 이 강좌 어떤 특징이 있는지 먼저 강좌 특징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강좌 특징, 맞춤 전략 제공, 집중학습, 실전 감각 향상, 그리고서 노하우 전수까지. 자, 크게 이렇게 총 네 가지의 특징을 좀 갖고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자면 JLPT N one 청해를 위한 유형별 맞춤 전략 제공. 그냥 책에 있는 내용을 그냥 풀어서 이렇게 문제를 풉니다 의 패턴이 아니라 각 유형별 필요한 전략들을 세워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필요하게끔 그렇게 강좌를 담아보았습니다. 두 번째, 실력과 스킬을 한 번에 잡는 N one 청해 집중학습. 자, 많은 문제수 그리고 각 유형별로 디테일하게 살펴보기 때문에 N one 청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강좌를 구성해 두었습니다. 세 번째, 다양한 문제풀이를 통한 N one 실전 감각 향상. 열심히 스킬을 외웠는데 문제를 풀지 않아서 혹시라도 아, 잘 못 풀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많은 문제수고 그 안에서 실제 시험하고 거의 유사하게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뭐한다? 실력 감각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강좌를 구성해 두었습니다. 자, 네 번째, 합격과 고득점을 위한 선생님만의 노하우 전수. 아, 교재에 있는 내용을 그냥 그대로 다루는 강좌 아닌가요? 자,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풀기 위해서, 그리고 좀 더 고득점을 더 잘 맞을 수 있게끔 자, 각 유형별로 필요한 노하우 곳곳답게를 담아두었습니다. 자, 그럼 이 강좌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강좌 구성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문제 유형, 유형별 포인트 집어주기, 실전 문제풀이, 주요 표현 체크, 선생님만의 노하우 곳곳답게, 각 파트별 안에서도 또 각 유형별로 나눠서 각각 살펴보고요. 그리고 나서 각 포인트 집어주고, 그리고 당연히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실전 문제풀이. 그 안에서 그냥 교재에 있는 단어들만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이 청해나 또는 실제로 회화 수업에서 필요할 수 있게끔 주요 표현들을 체크해서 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웠던 각 유형별로 중요한 포인트, 그리고 저 정답을 잘 맞기 위한 주요한 노하우까지 자, 이렇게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자, 그럼 이 강좌 어떤 수강생들 분이 들으면 좋냐? 물론 어떤 분이든 다 강좌를 들으면 좋겠죠. 그러나 그 안에서도 좀 더 어느 분을 위한 수강 강좌냐, 보시는 바와 같이 N one 합격 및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학습자. 자, 두 번째, 시험 대비를 위해 청해 실력을 강화하고 싶으신 분. 자, 세 번째, 문제 유형별 분석을 통해 효과적인 시험 전략을 세우고 싶은 분. 그리고 네 번째, 당연히 효율적인 일본어 청해 요령을 알고 싶은 학습자. 일본어 능력 시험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는 좀 더 회화를 잘하고 싶다, 청해를 잘하고 싶다는 분들. 자, 그런 분들도 모두 다 들어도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강좌를 구성해 두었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이 수강을 했을 때 어떤 효과를 얻느냐? 당연히 첫 번째, jlpt N1 청해 유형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다. 두 번째, 유형별 공략법으로 효과적인 문제풀이가 가능하다. 세 번째, 다양한 문제풀이 연습으로 실전에 꼼꼼하게 대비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N1 청해 학습을 통해 일본어 회화력까지도 향상할 수 있다. 자, 물론 능력시험 N1의 청해 파트죠. 청해 파트를 목표로 하는 학습자가 듣는 게 가장 효율이 좋겠지만 그런 분 이외에도 그냥 청해를 위해서 그리고 일본어 회화를 위해서 들어도 충분히 효과를 얻어갈 수 있게끔 강좌를 구성해 두었습니다. 아, 나는 JLPT 중에서 가장 청해가 힘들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강좌를 준비했습니다. 반드시 강좌를 같이 수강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게끔 항상 곁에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자, さよなら.